안녕하십니까, 노반장입니다. 4월 21일 오후 4시가 넘었는데요. 아카시아 21일 전후 시간을 두고요, 격왕을 쳐가지고요, 아카시아 유밀이 된다고 보면요, 위에 소비를 공소비를 교체해서요, 벌통이 많지 않기 때문에요, 많아야 한 5근 정도 채밀군이 준비될 걸로 생각되는데요. 5통 정도니까요. 쉽게 정리 채밀을 안 하고요. 다 태어난 동판 소비를 동소비나 소초광으로 교체해서 아카시아 꿀을 채밀 없이요, 쉽게 가질 수 있도록 오늘 격왕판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란하기 시작한 벌들은 아카시아가 피는 시점에서 온도도 많이 올랐고요. 이미 아카시아 내역봉 외역봉은 오늘이 4월 21일이니까요. 태어나게 되면요, 아카시아 때 내역봉이니까요. 보통은 채밀군이니까요. 이제부터는 산란을 받기보다는 분봉열을 관리하면서요, 아래 왕이 충분히 산란할 수 있는 산란 공간을 확보해 주고요. 단상에 산란 봉축판, 개상의 봉축판 모두 개상으로 올리고 격왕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상 1번 섭인데요. 저희 지역에도 직선거리로 한 500m 내외 거리에요. 사과밭이 조금 있거든요. 지금 피어나는 꽃들이 어떤 꽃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가지수를 모르고요. 혹시 사과꽃에 유무기가 있는지요. 첩장에서부터요. 요 빈 소방에 꽃꿀이 반닥반닥 유입이 돼 있네요. 오늘 오전부터 지금 오후 시간까지 계속 날이 흐렸는데도요 불구하고 콩들은 외역 활동을 해서요, 꽃꿀과 화분을 모아오고 있는 중이네요. 화분장 단상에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상 1번장에 소초광 하나 넣고요. 왕을 내리기 때문에요. 육아를 하면서 필요한 화분장 하나를 2번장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2번장 산란 봉충판 화분장인데요. 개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산란 봉충판 화분장인데요. 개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봉충판을요, 벌을 털어내지 않는데요. 소광대 밑에 숯벌집이요, 개상과 단상 사이에 끼게 되니까요. 격왕판을 치는 경우에 벌을 털어서 왕대나 숯벌집을 제거하고 단상이나 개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장 역시 봉충판이고요. 이번 통 같은 경우에 이렇게 왕집에 젖을 주고 왕을 키우고 있거든요. 왕대를 따내고 개상에 올려두고요. 왕을 단상에 가두고요. 왕대를 만들어서 다시 젖을 주는지 다음 내검 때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상 5번장 봉판이고요. 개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상 6번장 봉판 화분장이네요. 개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애 개체수를 확인할 때요, 숯벌을 이렇게 도려내고요. 벌통 위에 둘둘 들여서요 빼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털렸거든요. 요 소비는 개상에 올려두고요. 응애 밀도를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애로 보였는데요. 응애 아니고요.
희한하리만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봉장이 월동시 추워서 그런지요, 가을에 응애방제를 하고요, 봄에 많게는 두 번 봄벌 깨우면서요, 훈연을 한다든지 분무를 한다든지, 많은 경우에는 두 번을 한 경우도 있었는데요. 한 번 정도 월동 들어갈 때 봉판이 없을 때 한 번 구제, 봄벌 깨워서 봉판이 있으면 봉판 빼내면서 봄벌 시작하면서 응애구제 한 번 정도 하면요, 4월 이 시기까지는요 그동안에 크게 응애를 발견하지 못했는데요. 올해도 다행히 응애가 발견되지 않네요. 한 통 가지고 가늠하기는 확신이 안 서지만요, 다른 통도 이런 상황이 되면은 응애 개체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상 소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상 1번장, 목이 화분장이네요. 여기에도 역시 왕대 하나 젖을 주고 있는데요. 분봉열이 받았는데요. 벌이 아주 착봉이 좋지는 않은데요. 꽃이 어느 정도 유묵이 된다고 보면은 노반장 경우에는요, 오매벌 양 정도에서도요 왕대를 다는 경우를 보아왔기 때문에요, 이렇게 경황을 치면서요 분봉열이 해소되는지 이어지는 영상에서 노방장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상 2번장 봉판 화분 저민장 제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벌들이 자연적으로 왕대를 키우고 있죠. 분봉 나가고 싶어 가지고요. 요거 이제 붙잡는 게, 붙잡아 두거나 분봉열을 해소시키는 게 이 시기서부터 양봉인들이 가장 중점적으로 해야 될 일인데요. 저항을 해서요, 저항판을 치고 단상에 여왕을 내려서요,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시청자분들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3번장 소초광 증세해 둔 건데요. 봉판이 되었고요. 여기서도 벌들의 습성이나 생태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요. 상대적으로 묵은 소비보다 헛집을 덜 달아냈고요. 습벌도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제 눈으로는 안 보이는데요. 왕대도 구소비에 다는 성향이 꿀벌들에게 지켜볼 수 있죠. 구소비와 소초광의 차이가 이런 경우에도 관찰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상 4번장 봉판 유충을 키우고 있네요. 대상 5번 소비 왕이 아마 여기 있지 싶은데요. 점일이 살짝 돼 있고요. 빈방에 산란이 야구공만큼 돼 있는데요. 단상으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6번장 꽃이 점일된 점일장인데요. 7번장 삼복꽃 유밀이 되어서요. 마찬가지로 6번장하고 비슷한 상황이고요. 왕을 찾지를 못했는데요. 대상에 올릴 모든 소비에 벌을 단상에 털어내서요. 왕을 단상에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익은 봉판 한 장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소초광과 소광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단상에 봉축판 한 장, 화분장 한 장, 나머지는 소초 공섭이라고 봐야 되고요. 7번장에 소광대 묵은 소비를 벌집을 잘라내세요. 보통은 응애는 발견되지 않지만요. 벌이 어느 정도 또 단상에서 산란을 하게 되면요. 숲벌집을 짓고 산란을 또 하게 되니까요. 소광대에 숯벌도 유도하고요. 혹시 있을 수 있는 응애를 모아서 자연 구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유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격왕을 치고요. 중간에 왕대를 달았기 때문에요. 10일 전후에서 내검을 해보고요. 아카시아 필 때까지 이 상태에서, 단상은 이 상태에서 내검 한 번 정도 하고요. 아카시아 때까지 분봉열을 관리하면서 여왕벌이 단상에서 계속 산란을 하게 되겠습니다. 격왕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꿀벌꿀이 아직 숙성은 덜 됐는데요. 소비를 넣기도 번거롭고요. 벌들이 육아하는데 소모할 수도 있는데요. 좀 더 숙성시키기 위해서 보통은 3단에 먹이장과 소초강 한두 장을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꿀 3단에 한벚꽃 점일장 2장 올리고요. 소초강 2장 정리판 마감하고 격왕 작업 마무리하겠습니다. 조반장이 격왕 쳐본 지가 오래돼 가지고요. 시간이 꽤 많이 걸렸는데요. 4번 벌통 격왕 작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단상 1번 장이요. 화분 공판인데요. 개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상 2번 장 수비 하대에 왕대를 달았고요. 1번 장과 거의 비슷하게 공판 화분장이요. 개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상 3번 장 1, 2번 장하고 비슷하게요. 공판 화분장 3번 장 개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 장 유충 산란장인데요. 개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단상에 봉판장에 붙어 있는데요. 여기 화면 나무 사이에 보이시죠? 요 숯벌 제거해 가지고요, 단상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봉판을 이렇게 거의 익은 봉판이거든요. 익은 봉판을 단상에 내리는 이유는요, 물론 이렇게 묵은 소비에 이렇게 헛집을 내서요, 왕집을 짓거나 숯벌지를 짓는데요, 봉축판이 이렇게 터져 나오고 있거든요. 터져 나오는 봉충판에 바로 산란을 할 수 있도록 실제로 산란장을 아래 놔두게 되면요, 거의 20일 동안 벌이 태어나지 않는다고 보면요, 밑에 봉판으로 이루어져서요, 공소비화 되지 않기 때문에요, 바로 공소비화 될 수 있는 익은 봉판 한 장 정도를, 한 장에서 두 장 정도를 세력에 따라서 단상에 내려놓는 식으로 격왕판 작업을, 저 같은 경우에는 격왕판 작업을 할 때 단상으로 이렇게 익은 봉판 한두 장을 왕과 함께 내려두고 나머지는 공소비나 소초광으로 채우게 됩니다. 단상 6번장 봉판이고요. 개상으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소초광 5창 하고요. 소광대 한 장 넣어서 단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광대 하나 넣고요. 1번에 소초광, 2번에 금방 태어나는 봉판, 3번에 완전 공소비, 4번, 5번, 6번 소초광, 7번 소광대, 마지막 장에 소광대 정리관 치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설명 드려보면요, 저 같은 경우에 분봉열이 안 받았다고 보면요, 왕대를 안 줬다고 보면은 태어나는 봉판 2종 정도를 내렸을 텐데요. 왕대를 짓고 분봉열이 잃었고요.
산란을 받기보다는요, 집을 썰렁하게 만들어 가지고요, 분봉열이 죽는다기보다는요, 늦추는 식으로 어느 정도 이 상태에서도 일벌과 왕은 왕대를 지을 확률이 높은데요. 그래도 최대한 왕대를 짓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요, 소광대 가장에 붙이고요, 봉축반 2번, 나머지 공소비 소초광 소광대. 산란이 나가주면 고맙고요, 나가지 않는다고 보면은 분봉열을 조금 늦춘다는 개념이니까요. 결과를 함께 지켜보도록 하시죠. 개상 1번 장 먹이장이고요, 2번 장 공판이고요, 3번 장 유충 산란장이네요. 4번 장 3번꿀 유밀장인데요. 중심권에 산란 유충을 넣고요, 개상에 중심권에 유충 산란장을 넣고요, 가쪽에 공판 유충을 넣어가지고요, 중심권에 온도가 좋다고 보고요. 공판에서는 어느 정도 자체열이 있고요, 유충에서는 공판보다는 열이 덜 나니까요. 충분히 공구 안에서 먹이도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도록 가운데다 산란 유충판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장에 소총 하나 더 넣고요, 뚜껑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5번, 4번 격왕 작업 두 통 마무리 했고요. 또 앞으로 격왕 이후 20일 이후에 아카시아가 피는 걸로 저는 예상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3벗에서 유밀이 되면서요, 두 통 모두 왕대를 달았고요. 밑에 공소비 내지는 소초광으로 7장 산란공간을 마련해 주었고요. 분봉열이 죽을지 안 죽을지 10일여 후에 단상 예감을 해보도록 하고요. 개상에는 공충판이 올라왔기 때문에요, 보통 왕이 없는 것으로 인식하는 꿀벌들이 개상에 변성왕대를 짓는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요. 저는 혹시 분봉도 가능하면 분봉도 해야 되고요. 왕 안에 2층을 해서요, 왕대를 키우면요, 다른 소비에 변성왕대를 안 짓기 때문에요, 네 통 모두 왕 안에 2층을 해가지고요. 2층 틀을 하나씩 넣어서 통이 몇 통 안 되니까요. 4통 정도니까요. 많은 통은 관리가 힘들어서 할 수 없는 작업이지만요. 겸사겸사 통수가 작은 관계로 왕대를 양성하면서요. 변성왕대도 짓지 않도록, 소비가 아무래도 왕성왕대 같은 경우에는 소비 중앙에 소비 하대에 뭐 중구난방으로 짓기 때문에요. 소비가 망가지는 경우들이 생기거든요. 겸사겸사 해서요. 각 통에 2층을 해서 왕대를 10개에서 20개 정도 2층에서 2층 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노반장이었습니다. 으라차차 꼴렘 화이팅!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